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뜨거움으로, 열정으로, 그리고 기쁨이 넘치는 삶으로 안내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스가랴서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스가랴, 스가랴라고 하는 책에 대한 배경은 스가랴서 일 장 일 절에서 그 귀띔을 해줍니다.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은 여덟째 달에 여호와를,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 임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아, 다리오라고 하는 왕, 그 다리오, 다리오 왕이 통치하는 제이 년의 이 년 팔월 달입니다. 여러분, 어, 뭔가 좀 들어본 기억 없습니까? 그렇습니다. 토요일 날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눈 학개서지요. 학개서는 어, 이 다리오 왕 이 년 유월 달에, 유월 일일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십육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던 것들을 어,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로 어, 중단하고 있었죠. 어, 그런데 학개 선지자가 이제라도 너희가 산에 가서 나무를 해다가 성전을 건축하라고 하고 너희들의 삶을 돌아봐라. 너희들의 삶이 왜 이렇게 피폐해지었는가. 그것은 너희들이 자기의 일에는 다 바쁘면서 자기네 집 짓는 것에 대해서는 온갖 신경을 쓰고 어, 그러면서 하나님의 전은 어, 저렇게 황폐화되지 않았는가. 그래서 이렇게 지적해주는 학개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들이 즉각적으로 반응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셔서 어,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내 것인데 내가 사방 여러 나라들을 다 모아서 너희들에게 재물도 갖다 줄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제부터 내가 복을 부어주겠다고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아, 그게 바로 그 학개라고 한 선지자가 다리오 왕 이 년, 어, 이 년째 유월 일일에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해 이 년 여덟째 팔월 달입니다. 그러니까 두 달이 지나서 스가랴라고 하는 선지자가 지금 남방 유다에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시대뿐만 아니라 두 달 간격이니까 그들이 학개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반응을 하는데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죠. 그래서 이십삼 일 만에 성전을 재건합니다. 하나님 너무 기쁘셨는데 그걸 주님이 또 독려하시는데 스가랴라, 이 스가랴라고 하는 선지자를 보내서 어, 하나님이 또 이중으로 그들에게 격려를 해주십니다. 스가랴는 조금 방법이 다르죠. 스가랴는 여덟 개의 환상을 일 장부터 육 장에 이르는 부분에서 여덟 개의 환상을 봅니다. 그 환상 하나하나가 다 어, 일일이 여덟 개를 다 소개할 수는 없지만 여덟 개가 회복에 관한 말씀이고 어, 죄를 제거하는 말씀을 주고 있고 어, 돌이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가랴서 일 장에서 어, 스가랴서 전체를 회복하는 말씀을 주고 있다고 한다면 바로 이 말씀이죠. 어, 너희, 어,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아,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게 돌아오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 이 스가랴라고 하는 선지자가 일 장과 이 장 부분에서는 세 가지 환상이 나오죠. 붉은 말을 타고 화석류 사이에선 하나님의 사자에 대한 어, 환상을 받고, 그 다음에 네 뿔과 어, 네 대장장이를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측량줄, 다림줄을 어, 잡은 소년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공통점이 있죠. 지금 이 시기는 바빌론 포로로 칠십 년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잖아요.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다 중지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시 시작한 지 며칠 안 되는 그런 시점에서 하나님이 스가랴 선지를 보냈기 때문에 그 무너진 예루살렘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 어, 그런, 어, 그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이런 환상 가운데서 이, 어, 예루살렘 성전이 회복되고 그리고 그 성읍이 다시 회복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삼 장에서는 어, 불에서 꺼낸 거슬린 나무와 같은 어, 그런 이스라엘을 보여줍니다. 대제사장의 제사장 여호수아가 그렇게 불에서 꺼낸 거슬린 나무 같은 겁니다. 사탄이 그 모습을 지적하고 대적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책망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더러운 옷을 입은 이 여호수아, 이 불에서 꺼낸 나무, 여러분 불에서 꺼낸 나무를 어디다 쓰죠? 그걸 제목으로 쓸 수 있겠습니까? 뭘 만드는데 어떻게 쓸 수 있겠습니까? 그건 버려야 됩니다. 쓸모가 없습니다. 어, 대제사장이 더러운 옷을 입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제사장이 더러운 옷을 입으면 됩니까? 대제사장은 어, 그 성소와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도 자기 옷을 벗어놓고 거룩한 옷을 입고 들어가고 그래야 되는데, 그가 그런 상태에 있다는 건 이스라엘이 그런 상태라는 거죠.
그런 그에게 새 옷을 입히고 그리고 머리에 관을 씌웁니다. 이 불에서 꺼낸 거슬린 나무, 쓸모없는 나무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돌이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쓰시겠다는 거죠. 사 장부터 육 장에서도 순금 등대와 두 감람나무, 날아가는 두루마리, 에반에 앉은 여인, 두 구리산 사이에서 나온 네 병거의 환상들이 이어지는데 하나하나 다 해석하기 너무 어렵고 또 힘들지만, 그러나 총체적으로 보면 주님이 악을 심판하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성전이 회복되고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회복을 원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회복되고 뜨거워져야 됩니다. 하나님 이것을 바라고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더럽고 추악한 모습이라고 할지라도, 지금 무관심하고 무감각한 모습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돌아서고 우리가 주님 앞에 향해 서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학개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즉각적인 반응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커다란 교회, 아름다운 교회를 짓게 하시고 신앙생활을 하게 하신 그 복이 어디 얼마나 큽니까? 아, 그걸 생각하고 열정을 내고 뜨거움을 가지고 말씀과 기도 속에 주님을 기쁘시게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